괜찮으세요?
너 이 자식 여자를 함부로 만지고. 씨.
아, 저기 만진 게 저고요. 만지지 말라고 소리친 게 이쪽. 근데 이게 만졌다기보다는. Anyway, I was just trying to stop him from stealing this picture. I didn't mean to touch him, okay?
성추행을 했고
아니, 내가
한쪽이 다른 한쪽을 만졌고 그로 인해 불쾌감을 느낀 사건이니까 성추행이죠. 성추행은 피해자 진술이 있어야 돼서 아까 그 도망친 피해자분이 신고하면 소환할 테니까 그때 꼭 미 대사관 직원과 함께 와요. 한국말 잘하네.
그때 함부로 만져서 미안했어요. 아니, 성추행 그런 거 아니었어요. 내가 경찰인데 그쪽을 도둑이라고 오해해서. 저기 잠깐만요. 혹시 그 알바생에 대해서 생각나는 거 있거나 내가 도울 일 있으면 연락해요. 예를 들면 폭행을 당했거나 하여튼 뭐든 간에. 아이쿠야, 내가 또 만져버렸네. 미안해요. 하, 되게 되게 신경 쓰이네. 내 타입인가? 나도 닿는 거 진짜 싫은데 지금은 안 싫었네.
박사님 괜찮아요? 나예요, 나. 나라고.
도경장님, 맞아요?
어디 만져 이제부터 성추행 습관이네.
아, 앞이 안 보여서 그런 거거든요.
괜찮아요?
아, 비겁하게 흙을 뿌렸어.